네, 안녕하세요. 광수대 형사 조태식 역을 맡았습니다. 우선은 이윤정 감독님이랑 예전에 인연이 있었어가지고 이번에 작품 같이 하자고 또 연락을 받았을 때 굉장히 반가웠고 또 제가 워낙 신뢰하고 있어서 <laughs> 그리고 뭐 선택에는 어렵지 않았었고요.
네. 네. 음.
그리고 시놉을 받았었는데 시놉의 첫 장에 써 있었던 말이 너무 좋았어요. 그때 이 시대의 비극이 뭐냐고 훗날 묻는다면 악한 이들의 아우성이 아니라 선한 이들의 침묵일 것이다. 그리고 모두의 거짓말 이렇게 써 있었는데 이런 드라마와 이윤정 감독님 함께하면 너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 저는 역할 자체가 뭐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다거나 뭐 굉장히 특별한 환경에 놓여 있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가장 평범한 사람이 형사 일을 하면서 어떤 사건을 겪어 나가는 이야기라
음. 그쵸.
뭘 준비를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체중도 좀 늘리고 편하게
8kg이나 늘렸다고 제가.
8kg를 늘렸는데 다들 늘린 게 이거냐 뭐 그런 얘기를 하셔서 그래서 저는 정말 힘들게 체중도 좀 늘리고 그리고 좀 편하게 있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
예. <laughs> 아.
현장에서도
네.
오히려 가끔 농담식으로라도 감독님이랑 혹시 이 장면에서 멋있지 않았냐, 또 우리는 멋있지 않은 길을 가야 된다라는 뭐 얘기를 할 정도로 좀 힘 빼고 좀 편하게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그쪽으로 많이 집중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.
음.
지금은 많이 닮아져 있고요.
어. 아.
아무래도 촬영을 하다 보니까.
네네.
근데 차도남은 전혀 없는 것 같고요.
아, 그래요?
예, 처음부터 있어요? 없잖아요. 예.
오, 아니 하이라이트 영상 속에서 목소리가 너무 이렇게 중저음으로, 아, 원래도 이민기 씨가 그렇긴 하지만 겉으로 보기엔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.
짧게 봐서 그런 것 같아요.
아, 짧게, 예.
길게 보면 그냥 예, 예.
제가 너무 허투루 봤네요. 예. 조금 더 깊숙이. 예.